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시간 함께 부르실 찬양은 주의 이름 높이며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난 길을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 곁으로 날 이끄소서. 내 모든 것 다 드리니 주 음성 듣기 원하네. 나의 참 소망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주 사랑, 그 품 안에 나 한 길을 주님의 길로 인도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주님만이 내 모든 것 되시니 주님만을 더 알게 하소서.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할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욕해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 사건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 이 기적의 내용은 사복음서에 전부 다 실려 있습니다. 어, 한 사건을 바라보는 관점은 저마다 다를 수가 있고 저마다 다른 해석이 나올 여지는 있습니다만, 이 놀라운 기적, 오병이어 사건에 관해서는 모두가 다 이 사복음서 작성한 사람들마다 같은 방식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정은 생략되어 있고 결과만 남아있게 되었다. 어, 저는 이 부분에 착안을 해서 오병이어 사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시간적 배경을 살펴보자면, 사건이 일어났던 때는 육 장 사 절 말씀에 기록된 대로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다가오는 어느 시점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러한 설명이 의미심장하게 느껴지는데, 왜냐하면 유월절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유월절은 어떤 날입니까? 출애굽 당시 구원받은 백성들이 고난의 시간을 함께 하시던 하나님의 은혜를 잘 기억하고, 그리고 그들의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 그 양을 회막에서 가족들과 함께 먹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에게 예표, 즉 영적인 의미를 주는 상징이 되어서 예수님께서는 인류의 죄를 대속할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당신의 살과 피를 찢으셨고, 이 일을 나타내는 사건으로서 우리는 성찬을 통해 이 일을 기념합니다. 그리고 이 오병이어 사건은 바로 이러한 성찬이 있기 전에 주 믿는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한 영혼의 양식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공급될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의미 있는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건을 살펴보기 전 과연 우리가 주께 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것은 썩어 없어질 양식입니까? 아니면 썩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만약 우리에게 정말로 생명의 양식이 절실하다면 필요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믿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순종입니다. 믿음은 순종의 중요한 동기가 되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고, 또 순종은 믿음의 필연적인 결과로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사실을 매순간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믿음과 순종은 언제나 함께 가야 하는 것이며, 바로 이러한 교훈이 오늘 말씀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의 사건은 디베랴 바다라는 불리는 갈릴리 호수 근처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디베랴 바다는 갈릴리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어찌하여 갈릴리를 디베랴로 부르게 되었는지 그 경위를 살펴보자면, 이 일은 제이 대 로마 황제였던 티베리우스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티베리우스는 초대 로마 황제였던 아구스도의 양아들입니다. 아구스도는 황후 리비아 드루실라와 재혼을 해서 그녀의 장남이었던 티베리우스를 자신의 양자로 삼게 됩니다. 어, 이런 배경을 유추해 보았을 때 티베리우스는 자신의 양아버지로부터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당시 티베리우스가 즉위했을 때 이 황제라는 자리가 아직까지는 안정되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따라서 티베리우스 입장에서는 항상 정치적인 긴장감이 있었습니다. 그런 티베리우스가 어느 날 갈릴리 바다를 보는데 햇빛에 비친 호숫가의 광경이 너무나도 평화롭고 아름다워서 그 주변에 별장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휴가철만 되면 티베리우스는 그곳에 머무르게 되었고 갈릴리 바다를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자신의 이름을 따서 티베리우스의 바다, 즉 디베랴 바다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시면은 갈릴리 바다를 소개할 때 그 바다의 이름을 디베랴로 소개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는 그러한 역사적인 사실보다도 요한복음의 저자가 바라보고 있는 갈릴리에 대한 그리스도인들의 관점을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 갈릴리는 티베리우스 황제의 바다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은 갈릴리란 하나님의 많은 기적과 권능이 나타나는 은혜의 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황제의 바다가 아닌 은혜의 바다로 우리를 초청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나타내려 하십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로 가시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왔습니다. 얼마 전 예수, 예루살렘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일이 있었는데 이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면서 예수님께서 병 고친 심에 능하다는 이 소문을 듣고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날이 저물어서 이제 저녁을 먹어야 하는데 사람들은 그곳을 떠나려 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 제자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지금 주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시험하려 하십니다. 그 첫 번째 대상은 빌립입니다. 요한의 기록에 의하면 빌립은 안드레와 요한이 부르심을 받은 다음 세 번째로 제자가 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빌립은 그의 성격상 확실한 증거가 아니면 믿지 않는 이성적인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보시면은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아, 그때 안드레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소개했지만 빌립은 아직 메시아로 부르기를 주저합니다. 그래서 주님에 대해서 나사렛 예수 또는 요셉의 아들로 불렀습니다. 이런 점에서 빌립은 굉장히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빌립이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지금까지 생각하였던 예수님에 대한 관념이 하나씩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타내시는 기적과 권능, 그 말씀의 권위 앞에 예수님은 정말 메시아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여전히 빌립은 예수님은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대해 확신할 수 없습니다.
만약 빌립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한다면 오늘 말씀의 육 절과 칠 절에 기록된 것처럼 주께서 떡을 어디서 사서 먹이겠냐라는 질문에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다라는 이러한 무의미한 팩트체크 따위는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주님의 권능을 믿고 저희가 먹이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아직 빌립의 믿음은 부족하다. 다음 두 번째 시험 대상은 안드레입니다. 안드레는 요한과 함께 가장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을 정도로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입니다. 그렇던 그가 예수님께 한 아이를 데리고 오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다시 말해 많은 사람들을 우리 힘으로 먹이는 것이 불가능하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양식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관점에서는 과연 어떠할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그들에게 부족했던 것은 음식이 아니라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제자들이 목격했던 것은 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포도주의 기적, 왕의 신하 아들이 완치되었던 사건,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자리를 들고 일어난 사건, 이 모든 기적들이 단지 우연이거나 유행이었을 뿐일까요? 제자들은 주께서 나타내셨던 그 놀라운 기적의 현장 가운데 함께 있었고, 주께서 말씀하시자 모든 일이 즉각적으로 해결되는 것을 이미 보았음에도 앞으로 주께서 나타내실 더 큰 기적조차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안드레의 이 발언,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이 말 속에는 에이 정말 이것도 가능하겠어? 이런 뉘앙스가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하고 있다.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참교육하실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잔디에 앉히시고 그들의 수요를 세니 약 오천 명쯤 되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안드레가 데려온 이 아이가 가진 떡과 물고기를 잡으시고 축사하신 뒤에 그 음식을 사람들에게 나눠주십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그 음식을 부족함 없이 나누게 되는 것이죠. 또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타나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사람들이 남겨둔 떡과 물고기를 다 모아보았더니 열두 바구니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어떻게 오천 명의 사람들이 오병이어로 먹게 되었는가, 그 과정은 상세하게 묘사되고 있지 않습니다. 단지 결과만 나타날 뿐이죠. 예수님께서 떡을 주시고 축사하신 뒤 그리고 나눠주셨는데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다. 단지 그것뿐이었습니다.
이러한 말은 마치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는 말과 같습니다. 어떻게 이 우주 가운데 빅뱅 현상이 일어나 빛이 생성되고 우주가 형성되었는지 그 과정과 신비는 우리가 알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정의 신비를 상세하게 알려주시지 않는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주께서 나타내시는 기적의 역사는 우리가 과정을 설명해서 이해하고 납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필요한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주의 자녀들은 정말 그런 믿음들을 소유한 사람들이고, 그런 믿음이 있는 자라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분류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과정의 신비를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주께서 떡을 떼어 나누어 주셨더니 오천 명이 먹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은 진정 축복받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온 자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우리는 감사하게도 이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이 믿음을 기점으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보다 더 큰 기적, 즉 십자가 희생과 구원과 부활의 사건도 믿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있는 이 소중한 선물, 구원의 과정에 따른 그 신비의 역사를 우리가 이것을 설명하고 이해할 수 없다 할지라도 주께서 나타내신 놀라운 일들을 믿음으로 반응하고 신뢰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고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 믿음과 또 그에 따른 결과, 순종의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믿음 안에 사는 자는 어떠한 성취감을 누리고 또한 어떠한 자부심을 가지게 되는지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신비 안에 들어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은 주께서 주신 그 말씀을 믿음으로 반응하며 또한 주께서 주신 그 은혜에 합당한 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설명할 수 없다 할지라도 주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스폰지 같은 믿음을 주시고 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함을 얻어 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